기본적인 어떤 논리에 대한 상황 이해를 잘 하시면 생각보다 별거 없다는 거지. 겁먹어서 그래. 수학을 딱 문제 푸는 도중에 여러분 겁부터 먹으니까 문제를 못 푸는 거야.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학도사랑 같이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뭐 준비했냐면 쌤이 정적분 지난 쌤이랑 같이 한번 정리 한번 했죠. 정적분 넓이라고 하는 거. 그 넓이에 관한 기출문제 좀 몇 개 풀어볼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좀 힘내시고 아자아자 갑니다. 자, 첫 번째 예제는 이천십구 년도 수능 문제입니다. 수능 문제 십칠 번. 그러니까 적분 문제 나오면 어지간하면 다 사 점이거든. 하지만 생각보다 겁먹을 거 아니다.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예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있다. 그런데 실수 x값에 대해서 다음 요 논리, 이 식을 만족하는 어떤 f가 있다고 하자. 이거 해석부터 해야 되겠네. 자, 보세요. f of x가 있어. 그런데 f of x 마이너스 일인가? 이거랑 같아지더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의미를 한번 보자고. 이 그래프라고 하는 건 어떻게 만들어진 그래프예요? 이 그래프는 y는 equal to f of x라는 그래프를 어떻게 했어? x축 방향으로 세 칸, 그쵸? y축 방향으로 네 칸을 움직여서 만들어진 그래프거든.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f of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잖아. 맞지? 그런데 이 그래프 f of x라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는 세 칸, y축 방향으로 네 칸을 올렸더니 원래 그래프랑 같아진대더라. 언제? 항상. 이게 문제 의도지. 그러니까 뭔 말이야? 그래프가 오른쪽 세 칸, 네 칸에 대해서 똑같이 계속 그려지는 그래프라는 거지. 이게 첫 번째. 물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자, 근데 두 번째 조건을 보니까 영부터 육까지 적분하면 영 나온대. 아, 영부터 육까지니까 아래에 있는 x축 아래에 있는 파트랑 위에 있는 파트랑 같아지나 보다. 이게 문제인가 봐. 그래서 문제가 지금 x축이 육부터 구까지 둘러싸인 부분 넓이가 얼마냐? 이게 지금 문제인가 보죠, 지금. 됐죠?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문제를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만큼 빼놓을까? 자, 아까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살짝 그려봐야 될 것 같아, 지금. 근데 정확한 건 몰라. 모르고, 자, 아마 상황이 x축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y축이 뭐 이만큼 있다고 칠까, 이렇게? 근데 영 주고서 아까 세 칸을 한번 잘라야 될 것 같고 여섯 칸도 잘라야 될 것 같고 아홉 칸도 아마 잘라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아마 한 네 칸, 그 다음에 영 뭐 대충 그려보는 거야. 여기 사, 팔. 왜냐면 그래프라고 하는 게 오른쪽 세 칸, 위로 네 칸 가면 똑같아진다면 그래프가. 그러니까 과정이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대략 그냥 예상을 해봐야 돼. 그래프는 우리 대충 그려볼 거야. 어떤 상황인지만 볼 거야. 아마 그래프가 자세히는 모르겠, 모르겠다만 요렇게 생겨서 요 똑같은 그래프가 요렇게 반복되고 이 그래프 똑같이 이렇게 반복되는 형태 그래프이지 않을까. 그래야 이 그래프 형태가 오른쪽 세 칸을 가고 위로 가도 똑같겠지. 물론 뭔지 모르겠어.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이 뭐였냐면 영부터 육까지 적분하면 영 나온다면서. 그럼 영부터 육까지 적분하면 이만큼 나올 텐데, 이만큼. 그럼 여기는 아래에 있잖아. 그럼 이 아래 파트만큼의 뭐가 생겨? 마이너스가 붙겠지? 근데 육까지 갈 거니까 이 오른쪽 위쪽은 좀 위에 있단 말이야. 물론 모르겠어. 이 상황이 이렇게 해서 넓이가 같아지나 봐. 그래야 적분이 영 나오지. 물론 우리가 그래프 정확히 그릴 수는 없으니까 대략 이런 상황인 것 같지. 근데 구하는 문제는 뭐였지 아까? 아까 문제 돌아가 보니까 우리 구할 거 육부터 구까지 둘러싸인 부분 넓이 얼마냐 지금 이게 문제였단 말이야. 됐어요? 가봅시다. 그러면 실제 우리가 원하는 파트는 어디냐면 여기거든. 이만큼. 요게 답이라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이만큼 잘라보면 당연히 얘는 얼마야? 삼, 사, 십이 떨어지겠네. 뭐 이거야. 그럼 이 파트 넓이는 얼마일까? 근데 아까 여기나 여기나 넓이가 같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쪽하고 이쪽을 더해서 영 나왔잖아. 그럼 실제 얘랑 얘랑 넓이가 같다는 거잖아. 그러면 전체에 딱 내가 원하는 이 넓이는 반. 이 전체에 반 떨어지겠네. 육. 그래서 결국 답은 뭐다? 십팔. 이렇게 쓰시면 되는 문제예요. 계산 문제도 아니고요. 문제 해석을 잘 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지. 됐지? 자, 첫 번째 예제는 이렇게 한번 가보고. 겁먹으면 수학 못 풀어요. 천천히 이해 잘 해보시고. 자, 이번 두 번째 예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시월달 교육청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이십구 번이라고 해서 겁먹지 말자고. 어? 할만해, 생각보다. 자, 두 번째 예제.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가 있다. 오케이, 뭐 이차함수가 있다. 그런데 영부터 t까지 적분값, 요 값. 그 다음에 이에이 마이너스 티로부터 이에이까지 적분값이 같대더라. 이거 해석부터 해야 되겠네. 적분값이 같다. 근데 이게 이차함수라고 그랬거든. 그럼 아마 이 지금 첫 번째 조건의 해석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 아마 선생님 생각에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이 f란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요 a가 한가운데인가 봐. 그치? 그래야 어딘가 영이 있을 거란 말이야. 영 잘라서 적분값이니까 여기서 여기를 빼야 되겠지? 물론 아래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모르겠어. 아직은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 a가 여기 있으면 투에이라고 하는 값이 이만큼 있을 것 같은데 투에이 값이. 물론 얘랑 얘랑 높이가 똑같아지겠지? 대칭일 테니까 x equal a가 대칭이면. 그럼 아마 적분값이라고 하는 게 이런 형태가 생긴단 말이야. 물론 여기서 이걸 빼야 되겠지만.
근데 같대더라. 항상. 이런 논리가 봐. 아, 이 첫 번째 식의 의미는 x equal a라는 점에서 뭐가 생긴다? 대칭축이 생긴다. 이게 첫 번째 생긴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나번. 근데 a부터 이까지, 물론 얼마인지 모르지만 아까 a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이거 잡아놨거든. 그 넓이는 이 나오고 a부터 이까지 f를 절대값 시킨 거. 그러면 밑에도 찍어 올리란 얘긴데 그 값은 구분의 이십이가 나온대더라. 뭐 이런 말인가 봐. 그러니까 아마 저 해석을 좀 해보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자, 좀 더 요걸 좀 더 줄이고 할까? 자, 아마 해석을 해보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자세히는 모르겠어. 자세히는 모르겠고 우리가 예측을 해본 상황이 이렇게 지금 x축이 있고 이런 식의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어딘가 a가 이렇게 있는 거죠. 얘가 꼭지점 자리인 거고. 그리고 어딘가 이가 이렇게 있나 봐. 상황 자체가. 그래서 아마 지금 진행을 해보면 여기 넓이, 아래쪽 넓이 얼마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위쪽의 넓이 이만큼 가는 파트, 요만큼의 넓이 진행을 할 것 같은데 물론 적분값이야. 근데 적분하면 이 녹색 부분은 마이너스가 붙을 거고 빨간색 파트는 플러스가 붙을 거잖아. 그래서 편의상 선생님이 여기 넓이를 뭐 베타라고 할까? 여기 넓이를 알파라고 하고 이렇게 되겠지. 이런 느낌인가 봐. 그래서 이 조건 얘기, 첫 번째 조건 얘기가 아마 알파에서 베타를 빼는 일이 벌어지겠지. 적분을 했으니까. 이 값이 이란 얘기고 절대값 시켰다는 얘기는 위에도 끌어올릴 거잖아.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가 붙겠지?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네? 이 값이 구분의 이십이 나온대더라. 이걸 알려준 거 아닐까? 그러면 실제 얘를 계산해보면 알파 베타 나오잖아. 얘를 얘를 더하면 구분의 이십, 사십, 구분의 이십 나오네, 알파 값이. 그러니까 얘가 구분의 이십 나오는데? 됐지? 얘가 구분의 이십이면 베타는 구분의 이 나오겠지? 그치? 빼서 이 나오니까. 이런 상황인 것 같지, 지금. 대충. 이해했어요? 자, 물어보는 문제 뭐였어? F of K. F of K. K가 영 나오면 K는 A보다 작대요. 그러면 이 말이 여기에서 K가 여긴가 본데? 그치? A보다 왼쪽에 있는데 F of K가 영 되는 값. 자, 그 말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제 물어볼 건 이거잖아. K부터 이까지 적분해봐라. 그럼 K부터 이까지. K부터 이까지 integral K부터 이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해보세요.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는 아마 진행 자체가 여기, 여기도 포함될 거잖아, 여기. 근데 얘하고 얘랑 같지 않을까? 근데 적분이니까 우리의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니? 적분할 때는 자, 위에 있는 거 알파에서 베타 두 개를 빼야 되겠네. 두 베타. 이렇게 되겠네, 계산이. 그럼 알파가 얼마짜라고 그랬지? 구분의 이십 마이너스 이 곱하기 베타 값은 구분의 이. 그러면 구분의 십육 이렇게 떨어지나? 뭐 이게 답인가 봐. 그래서 문제가 P 더하기 Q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다? 이십오 요렇게 풀면 된다는 거지. 봐요. 생각보다 아주 복잡하거나 어려워요? Nope. 그렇지 않다고. 기본적인 어떤 논리에 대한 상황 이해를 잘 하시면 생각보다 별거 없다는 거지. 겁먹어서 수학을 딱 문제 푸는 도중에 여러분 겁부터 먹으니까 문제를 못 푸는 거야. 힘내. 열심히 해보자고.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있겠지. 믿어야지. 그지?
문제 풀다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수학도사 박성채 채널을 추가하시고 문의 주세요.
자, 이천십팔 년도 시월달, 시월달 교육청 시험 문제 마찬가지 이십구 번 문제네. 뭐 이십구 번 할만하다니까 생각보다. 자, 그래프가 주어졌어 이미. 자, 보니까 이 f of x란 그래프가 뭐라고 써있어? 이분의 일, x, x 삼 승 이렇게 주어졌는데? 뭐 그거야 뭐. 자, a, b가 여기가 지금 a, b랑 P란 점인가 봐 지금. 이 P란 점이 a, b라고 주어진 것 같고. 그래서 자음에 대해서 x축 둘러싸인 부분 넓이, 여기 이 넓이, 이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하자 라고 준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니까 y equal b, y equal b 여기잖아 여기. 그치? 그 다음에 이쪽 넓이 이걸 에스 투라고 하자 라고 준 것 같죠 지금 문제가. 그런데 둘이 같대더라. 둘이 같, 어 넓이 같대더라. 그럼 삼십 에이 값 얼마냐? A 얼마냐? 사실은 A가 여긴데. 그치? 이게 A지. 이거 구해보세요. 이게 문제네. 뭐 아주 복잡할 것 같지 않은데? 이쪽에 놓고 이제 설, 이해 다 했으니까. 자, 그럼 첫 번째 에스 원 구해내야 되겠는데? 이거 구해야지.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되잖아. 이분의 일 엑스 삼 승을 적분합시다 라고 하면 되잖아 이거. 그럼 얘가 팔분의 일 엑스 사 승 떨어질 거니까 영부터 일까지 팔분의 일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고. 자, 에스 투 값을 구하고 싶어. 근데 에스 투라고 하는 값은 이 높이가 얘가 B란 말이야, B. 그치? 그래서 여기서 빼야지. 이렇게 integral 영부터, 아, 영 아니다. 일부터다. 일부터 A까지. 맞죠? A까지. B에서, B에서 이분의 일 엑스 삼 승을 빼서 적분합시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B라고 하는 문자랑 A, B가 섞이면 좀 안 좋으니까 일부터 A를 주고 B를 바꿔치기 하자. 이거 집어넣으면 성립할 거잖아. B는 이분의 일 A 삼 승 이런 논리가 성립할 거잖아. 이걸로 바꿔치기 해버립시다. 그리고 아까 우리 구하는 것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A 파트야. 그럼 굳이 뭐 B를 가지고 있을 필요 없으니까. 그럼 얘가 이렇게 식이 떨어지고 적분은 X로 합니다. 그럼 적분하면 요게 이분의 일 A 삼 승의 X야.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아이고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팔분의 일 X 사 승을 일부터 A까지 적분합시다. 이렇게 되겠네 계산이. 따라오셨어요?
자, 이제 좀 밀고. 자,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그지? 여기 정리하면 A 넣을 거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일, A 삼 승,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팔분의 일, A 사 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는데? 이걸 정리했더니 얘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아무튼 정리부터 합시다, 정리. 그럼 얘가 어떻게 되니? 얘가 마이너스 일, 사분, 팔분의 삼인가? 팔분의 삼, A 삼 승 이렇게 나오겠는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삼 승. 삼, 사 승이다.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팔분의 일. 이 값이 여기 팔분의 일과 같아지더라. 이게 답이지. 이거 풀면. 뭐 다 했네. 팔분의 일 치워주고. 뭐 아무것도 아니네. 말이 이십구 번이지. 정리하니까 얼마 떨어져? 이거 A 삼 승으로 묶어야 될 것 같고 팔분의 삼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equal to 영. 그치? 영은 아니겠지. 이 값이 A 값이잖아 지금. 그럼 A 얼마 떨어지냐? A가 팔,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겠는데? 아까 구하는 게 뭐였지? 아까 우리 구할 게 구하는 게 뭘 구하냐? 삼십 에이. 그치? 이걸 구하랬으니까 삼십 에이 구해봅시다. 삼십 에이 얼마야? 사십. 뭐 이렇게 풀면 되겠네. 생각보다 아주 복잡하지 않다. 이십구 번 할만하잖아. 그치? 적분이라고 너무 겁먹어서 그래. One more time. 자, 선생님이 오늘 다 준비한 문제 네 번째입니다. 오늘 준비는 여기까지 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자, 네 번째 문제는 어? 뭐야, 같은 거 아닌가 아까? 응? 이십구 번? 자, 한번 또 한번 해볼까? 자, 다음 우리가 좌표 평면 위에 자, A. 여기가 A인가 보죠, 지금? 여기 A. 근데 A란 점이 이, 영인가 봐. 이, 영. 자, B란 점은 영, 삼이라고 주어져 있는 것 같고. 오케이. 그럼 뭐 이 직선 구하는 거야. 뭐 구하면 되겠네. 그치? 뭐 이따 필요하면 하고요. 자, 그런데 y는 에이엑스제곱. 여기 있죠, 여기. 그래서 둘러싸인 부분 중에서 일 사분면인 넓이 여긴가 봐, 여기. 이쪽. 그죠? 이걸 에스 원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아래쪽을 에스 투라고 주고. 자, 잘 한번 그려볼까요? 잘 한번 써봅시다. 자, 이제 문제 이해는 다 한 것 같은데, 그지? 보니까 여기 정리 좀 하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는데? 자, 이 점의 좌표가 여기 있단 말이야. 이 점의 좌표가 large A란 점이 아까 이, 영. 그 다음에 large B란 점이 영, 삼. 그래서 이 직선 구하는 거야. 뭐 아무것도 아니네. 그치? 계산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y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그죠? 플러스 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뭐 이거 쓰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 그래프야. 지금 보시니까 여기서 보니까 이거를 문제인데 여기서 이제 A가 문제인 거지 지금. 그런데 넓이를 해봤더니 십삼 대 삼 나오더라. 그렇다면 A가 얼마냐? 이게 문제네. 그럼 마찬가지 뭐 넓이 구하면 되는 거네, 계산이. 근데 이만큼 넓이 A, B 합치면, 그러니까 에스 원하고 에스 투를 합치게 되면 삼 나와야지, 삼.
그러면 에스 원 넓이는 얼마인 거야? 이 넓이는 삼에다가 자, 십삼 대 삼이라면서 더하면 십육분의 삼 요만큼을 가지고 있겠네. 그럼 십육분의 삼? 십삼. 음, 십, 이쪽이 십삼이죠? 맞죠? 어, 삼십구. 이만큼을 가지면 되겠네. 됐죠? 자, 문제는 여긴데. 자, 우리가 적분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문제가 여기 좌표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P라고 합시다. P. 그럼 아마 P라는 점의 좌표 계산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자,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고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그래프입니다. 그 그래프에 P가 교점 나와요. P. 그러니까 x equal P를 대입하면 성립해야 될 거라고 아마. 그래서 집어넣어보면은 A, P제곱 equal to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삼 피 플러스 삼 이런 일은 벌어지겠지. 이거 아마 이따 분명히 써먹을 거야. 이거 분명히. 자, 계산합시다. 어떻게 논리 다 온 것 같아 이제. 자, 보니까 여기 이만큼 빼놓고. 자, 우리 뭐 해야 돼? integral 영부터 P까지 적분해야지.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에서 빼자 에이엑스 제곱을. 그리고 적분하자. 이게 되겠지? 그랬더니 이 값이 얼마 나온다? 아까 십육분의 삼십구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게 문제인 거지 지금. 이걸 만족하는 뭐 구하였지? 우리 A 구하셔야 됩니다. 자, 적분합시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삼분의 A, x 삼승, 마이너스 사분의 삼, x제곱, 삼 엑스를 영부터 p까지 적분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삼분의 A 주고서 피 삼승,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p제곱, 삼 피 이렇게 떨어지겠는데? 자, 그럼 문제는 이제 요거 치워야 되겠네, 요거. A 바꿔치기 해야 되겠다. 바로 P를 고치는 거 쉬운 일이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A를 구합시다. A를 구해보니까 자, 여기서 보셔서 갑니다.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P분의 일 이렇게 떨어지겠지? 그리고 얘가 P제곱분의 삼 이게 떨어지겠는데? 이걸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 자, 넣읍시다. 자, 는 주고 마이너스 삼분의 A, 마이너스 삼분의 일 주고 A 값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P분의 일 다시 쓰자. 다시 씁시다. 마이너스 일 over 이 피 더하기 삼 over P제곱 이렇게 넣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피 삼승이 또 붙어 있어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 P제곱 플러스 삼 피 이거 정리해야 되겠네. 어, 딱 산수 복잡하네. 육분의 일 곱하기 P제곱 됐죠? 마이너스 삼 지워지겠는데 P 이게 떨어지겠네. 다시 마이너스 사분의 삼 P제곱 더하기 삼 피 이게 떨어지겠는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잘못 썼다. 이거 삼이다, 삼. 이거 삼이죠. 그죠? 그럼 얘가 산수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떨어지겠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오, 복잡합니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피제곱 이 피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 값이 아까 얼마라고? 아까 우리 계산했던 십육분의 삼십구. 이걸 풀어야 되겠네. 삼십구. 어, 또 복잡합니다. 양변에 십육 곱해야 되겠다. 그치? 사 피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피 더하기 삼십구. 거의 다 왔나 보다. 이제 분해가 되겠지. 분해를 쓱 보니까 삼십이, 십삼, 십삼이지 않을까? 여기 이 피에 이 피 떨어질 것 같은데 둘 다 마이너스. 맞니? 육 마이너스, 맞, 맞네. 근데 p가 아까 여기 문제에서 보시면 이게 이라면서 그러면 얘를 벗어날 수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p값이 이보다 작아야 될 거야. 그래서 p는 이분의 삼. 되셨어요? 근데 문제가 우리 a 구하는 거잖아. A 구할 거니까 좀 더 가서 a. a는 여기 있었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복잡합니다. 곱하기 p분의 일. p분의 일, 삼분의 이. 더하기 삼 곱하기 p제곱분의 일, 구분의 사. 거의 나온 것 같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분의 사. 오, 삼분의 일. 이게 답이겠네. 문제가 좀 길어졌죠? 근데 마지막에 뭐 구하는 거, 어, 답이네. 그냥 삼분의 일이. 답 삼분의 일. 이렇게 푸시면 된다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겁먹을 파트는 아니다. 선생님이 오늘 정적분과 넓이에 관한 기출문제 몇 개 좀 보여드렸습니다. 할만하잖아. 물론 계산이 조금 길어지는 경향도 있고 가끔은 적분을 안 하고 답을 내는 것도 있고 그 판단은 여러분이 문제 봐가면서 이해하시면서 푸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테니까 오늘 했던 거 정리 잘 하시고요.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세요.